제가 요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찾아왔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고 무역적자 시대가 찾아왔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한국 정치, 한국 정치 상황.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언제 겪었고 언제 극복했냐를 따져보니까 이제 가장 최근이 여러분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올라가서 그러니까 일명 그 욤키프, 욤키푸르 전쟁. <laughs> 그렇게 키푸르, 키푸르죠. 욤, 욤키푸르, 욤키푸르 전쟁, 사 차 중, 중동 전쟁 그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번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고 이제 인플레이션, 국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이 시작됐는데 그때 사 차 전쟁, 사 차 중동 전쟁이 발생하고 시작된 그 오일 쇼크가 대한민국을 거의 거덜을 낼 뻔했단 말이에요. 자, 그때를 한번 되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그때 이제 어떻게 극복을 했나. 그러니까 저는 지금과 같은 상황을 극, 맞이해서 극복한 리더는 박정희 대통령의 우리나라 리더로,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봤을 때 거의 어, 최, 가장 최근에 네, 참고할 만한 사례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욤키푸르 전쟁, 그리고 사 차 중, 전쟁, 사 차 중동 전쟁, 그리고 오일 쇼크에 대입해서 그때의 상황을 보, 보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나라가 훨씬 더 가난했던 나라인데. 자, 그래서 있잖아요. 그 전쟁이 나고 석유, 석유값이요, 여러분. 어, 네 배가 올랐습니다. 네 배. 네 배. 두세 달 만에 석유값이 네 배가 올랐거든요. 그러면서 전 선진국들이 마이너스 성장을 하게 되는 사태가 벌어져요. 그리고 대한민국 물가는요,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대한민국 물가 상승률이 이천, 천구백칠십삼 년에서 칠십사 년에 물가가 삼 점 오 퍼센트 오르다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물가가 여러분 이십사 점 팔 퍼센트가 오른다. 상상이 되세요? 그래서 경제성장률도 이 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칠 점 사 퍼센트로 꺾여지고 물가 상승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그게 천구백칠십사 년에 벌어진 일입니다. 대한민국. 무역수지 적자가 십억 달러 정도에서 이십사억 달러로 상승을 하고요. 어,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졌었어요. 그게 천구백칠십사 년. 이게, 이게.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당연히 미국의 국채도, 국채 수익률도 올라가죠. 지금하고 너무너무 비슷한 현상이야. 전쟁 일어나고 물가 폭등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당시 석유 가격 변동을 한번 이렇게 그래프를 보여드리면, 그래프를 보여드리면 여러분 이렇습니다. 석유파동 당시의 가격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고요. 그 당시의 풍경 여러분 <laughs> 이거 기름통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그 시각 대한민국 기름통 기억나세요? 기름통? 기름통 받고 기름 배급 여기 등유 이렇게 써있죠. 석유곤로로 난방하던 시절에 등유가 없네. 상상이 안 가는데, 상상이 안 가는데 여러분 이거 보면 아 옛날이요 and 기억들이 나실걸. 왜 모르는 척해? 왜 모르는 척해요 여러분? 다 알면서 <laughs> 기억나죠? 어, 이런 일이 벌어졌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풍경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그 당시에 풍경을 하나 보여드리면 대한민국 수, 수도 서울에 수도 서울에 이렇게 씨비디 명동 일대요. 여기 이게 이 빌딩이 여러분 삼일 빌딩이에요. 그냥 고층 빌딩이라고는 삼일 빌딩 하나만 있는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한복판입니다. <laughs> 자, 이게, 이게. 자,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제 삼십일, 삼일 빌딩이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고, 와, 서울에 가면 하고 서울 구경 가서 사람들이 관광하는 게 삼십일 층짜리야. 요새는 아파트도 삼십일 층짜리가 허다한데. <laughs> 자, 그때 이제 여러분 전경련 회장이 김용환 회장님이었어요. 경성방직. 경성방직 김용환 회장님이 당시 전경련 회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야, 여기서 이것도 약간 나 눈물 날라고 하는데, 내가, 내가, 내가 이 근대, 대한민국 근대 영웅들 한번 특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말이에요. 박정희 대통령이, 아, 김용환 회장을 불러. <laughs> 김용환 회장을 불러서요. 저때 이십팔 층에, 저 삼일 빌딩 이십팔 층에 전경련 회장실이 있었대요. 근데 이제 그 김용환 회장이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고 와서 회장들한테 전달을 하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의 메시지를. 그러니까 회사들이 여러분 그 공장을 돌리려고 하는데, 참새님 감사합니다. 에너지 파동이 생기고 껴서 공장도 제대로 가동을 못하게 되는 상황에다가 어, 돈이 적자가 나. 석유 가격이 다섯 배까지 뛰니까 <laughs> 네 배, 다섯 배 이렇게까지 뛰니까 공장 돌리기도 어렵고 수출길도 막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공장이 안 돌아가는데 직원들 월급 주고 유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는 공장 문을 닫고 직원들 해고하고 요런 분위기가 있었어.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부탁을 했다는 거야. 월급 조금 줘도 좋으니까 사람 자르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김용환 회장한테 했었다는 말을 김영, 김 회장의 전언으로 나오는 거예요. 일터를, 일터를 폐쇄하여 노동자들이 거리로 뛰쳐나오게 되면 경제 문제에 더하여 사회가 요당, 요동치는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될 터이니 큰 기업들이 솔선하여 급여를 일부라도 지급하며 고용을 유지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아, 여러분 정말 슬픈 얘기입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이 기업 회장들한테 사람들 안 자르고 좀 버티면 월급을 조금이라도 주, 조금 줘도 좋으니 일단은 사람들을 해고하지 않으면 좀 안 되겠냐 부탁을 하는 거예요. 어. 아, 그 당시에 있잖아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얼마만큼으로 줄었냐? 삼천만, 삼천만 달러로 줄어요, 여러분. 어. 삼천만 달러로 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되게 눈물이 나는 게, 내가, 제가 태어나던 해거든요. 제가 이제 칠십오 년에 태어났으니까 제가 태어나던 그 금방 얘기란 말이에요. 내가 이런 나라에서 태어났구나. 제가 이런 나라에서 태어났다라는 거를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거죠. 외환보유고가 삼천만 달러. <laughs> 외, 외환보유가 삼천만 달러. 아무리 그때 대비라고 해도. 그런데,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답이 없잖아, 나라가. 어. 이건 나라가 그냥 부도나게 생겼어. 아이엠에프 불러야 되고 부도나게 생긴 건데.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에, 갑자기 이제 칠십오 년 여름에 정주영 회장을 청와대로 부른 거예요. 어, 정주영 회장을 청와대로 불러서 달러를 벌어들일 기회가 이, 이, 있는데 다들 주변에서 반대한다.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또 이게 이거는 정주영 회장님의 전언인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때 이제 참 했었던 몇몇 사람들의 이제 회고에서 나오는 건데, 달러를, 박정희 대통령 얘기예요. 달러를 벌어들일 좋은 기회가 왔는데 일을 못 하겠다는 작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중, 중동에 다녀오십시오. 만약 정사장도 안 된다고 하면 나도 포기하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 일을 못, 못하겠다는 작자들이 박정희 대통령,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정황상 얘기를 하면 대한민국의 이게 정주영 회장 말고 다른 건설사 회장님들을 다 거의 다 만난 상황이에요. 정주영 회장이 그 당시에 젊은 사람이고, 뭐 그러니까 또 여기 있던 대한민국의 나이 순서대로 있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기업한다는 사람 관료들한테 해서 다 물어보니까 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거 아니면은 달러 구해올 방법이 없는데 왜 다들 안 된다고 하냐. 어, 너무 속, 속이, 속이 분통이 터진 상태에서 정주영 회장을 부른 거예요. 당, 당신도 안 된다고 하면 나도 포기하겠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라고 이제 정주영 회장이 물으니까 지금 중국, 중동 국가들이 달러를 주체하고 못하, 주체하지 못하는데 그 돈으로 여러 가지 사회 인프라를 건설하고 싶은데 너무 더운 나라라 선뜻 일하러 가는 나라가 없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약간 순화된 거예요. 제가 이게 보면 이건 순화된 거다라고 전화해서, 왜냐하면 다른 기업들이 안, 한, 안 하겠다고 한 거에 대한 분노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건 다 삭제돼 있는 <laughs> 역사라는 게 또, 또 그런 거니까. 우리나라에 일할 의사를 타진해 왔습니다. 중동에서 관리들을 보냈더니 이 주 만에 돌아와서 하는 얘기가 너무 더워서 낮에는 일을 할 수 없고 건설 현장 공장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물이 없어 공사를 할 수 없는 나라라는 겁니다. 너무 덥고 물이 없어서 공사를 할 수 없는 나라다라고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얘기를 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바로 중동을 갔다 간 겁니다. 음? 그런데 정주영 회장이 갔다 와서 하는 얘기가 <laughs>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있잖아요. 정주영 회장이 그 당시에 사람들한테 받던 평이 뭐냐면 초졸 새끼예요. 초졸 새끼. <laughs> 지금으로 얘기하면 초졸 새끼. 학교 가방 끝 짧아서 무모한 새끼라고 어 이제 세평이 재벌, 재벌들이나 기업가들 사이에서 저 새끼는 저거 아유 미친놈 뭐 이런 식의 세평을 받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정주영이 중동을 갔다 와서 지상이면 감천이라더니 하늘이 우리를 돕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중동은 이 세상에서 건설하기에 가장 좋은 <laughs> 지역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황당했겠지. 다, 다들 최악이라고 하는데 뭐야 그랬더니 일 년에 일 년은 일 년 열두 달 비가 오지 않습니다. 일 년 내내 공수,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역발상 지리는 거죠. <coughs> 국민학교 졸업인 거죠. 일 년 열두 달 비가 오지 않으니 공사를 일 년 내내 할 수 있다. 얼마나 좋습니까? 사장, 회장님, 비가 안 오니까 물도 없는데요. <laughs> 그랬더니 그 다음에 아니 뭐, 건설에 필요한 게 모래 자갈인데 모래 자갈이 현장에 있으니 자재 조달이 쉽다. 요번에 이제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모래가 너무 자라가지고 또 건설용으로 쓸 수 없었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아무튼 음? 건설에 필요한 모래 자갈이 현장에 있으니 자재 조달이 쉽다. 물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물은 그거야. 실어, 실어오면 되고요. 그래서 물을 어떻게 실었는지 아십니까? 정주영 회장님이? 정주영 회장이 이 건설에 필요한 물을 어떻게, 어떻게 구했냐면요. 우리가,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중동에서 석유를 수입하죠, 여러분. 그러면 유조선이 석유를 싣고 우리나라에 옵니다. 그쵸? 그 유조선이 다시 중동으로 가야 되죠. 그 유조선에다가 물을 채웁니다. 와, 씨. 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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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오늘 읽으면서 <laughs> 다리 풀리는 줄 알았어. 아, 씨바, 회장님. <laughs> 회장님, 당신은 진짜 신의 사람이군요. 어. 와. 아. 이걸, 이걸 누가 생각을 했겠냐고, 이걸. 그거 오십 도나 더 있는 더위는 어떡하냐. 그러니까 천막 치고 낮에는 자고 밤에 일하면 됩니다. 천막, 천막 치고 낮에는 자고 밤에 일하면 됩니다. <laughs> 어, 씨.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비서실장을 불렀대요. 이 나라의 모든 역량을 현대에 올빵해라. <laughs> 어, 현대건설이 중동에 나가는데 정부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줘라. 이게 정경유착이야? 이거는 여러분 진짜 자료를 다 긁어 모아야 되는 거예요. 이 뭐 이것저것 해서 연결 연결해서 다 찾아, 찾아야 되는 거 책으로 나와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대한민국 언론들에 나와 있었던 기, 기사, 여, 여기 있는 기사, 저기 있는 기사 계속 짜집기 해서 찾은 거예요. 이런 걸 정경유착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근데 여기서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되는데 안 된다고 난리가 난 거야. 현대그룹 내에서. 현대그룹 내에서 정인영 부회장이 형 안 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놓고서 이제, 이제 정주영 회장이 아픈 데를 벅벅 긁는 거지. 아니, 우리가 뭣도 모르고 덤볐다가 큰 손해를 봤잖아. 태국 고속, 고속도로 공사하다가 형, 응? 태국 공사, 고속도로 공사하다가 회사가 손해를 본 게 어딘데 중동 거기는 이 새끼 저 새끼 다 안 된다는데 왜 우리가 가는 거야? 안 돼! <laughs> 정인영 부회장이 적극 반대하고 나온 거야. 근데 이 정인영 부회장이 어, 정주영 회장이 완전 카리스마 형이지만 여러분, 이런 카리스마 형이 어떤 사람한테 약해요? 배운 동생한테 약해. <laughs> 여러분, 이, 이런 정주영 회장 같은 스타일이 꼼짝 못하는 사람이 그거라고요. 배운 동생이라고. 배운 동생. 응? 일본 유학까지 갔다 왔어. 그 배운 동생이 그 영어 잘하고 일어 잘하고 그래서 미군 부대에서 공사 따와서 이 현대건설의 기반을 닦아준, 응? 그 영업도 다 한 동생이라고. 배운 동생. 아, 그, 그 동생이 반대를 하고 나오네. <laughs> 아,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어? 아, 이, 배운 동생, 그냥 배운 동생이 배운 동생이 아니라 저 새끼 말, 저 새끼가 영업해서 지금의 현대가 있는 건데, 아씨. 배운 동생, 배운 자식들한테 약하죠. 그래서 이렇게 골치가 아픈 거야. 그런데 정인용 회장이 보통 반대를 하는 게 아니라 필사적으로 반대하고 나온 거고, 현대건설 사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었는데, 이 사장 오늘 회장님이 주재하는 중, 중동 진출회의 때 말이지, 자네도 반대해야 돼. 자네도 알다시피 말이 안 되는 일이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당, 자네도 반대해. 어, 이렇게 해서 정인용 회장이 그 정주영 회장을 둘러싼 참모들이나 기타 등등을 다 윽박지르고 회유를 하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 정주영 회장이 어떤 결단을 내리냐면, 어떤 결단을, 결단을 내리냐면 그거예요. 정인용 회장을 내보냅니다. 나가라 너 회사에서. <laughs> 아, 나, 나, 내, 내, 이렇게 내가 중동 진출하는 거 난 할 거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할 테니까 너 나가. 그러면서 건설 중장비, 발전 설비 등을 만드는 현대양행 떼어주어서 그룹에서 내보냅니다. 알짜, 알짜 계열사를 떼줘서 나가. 그게 이제, 이제 한라그룹인가요? 정인용 회장 이렇게 되는 게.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정 회장이 주, 중동 진출하려고 그렇게 아끼는 동생까지 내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들 여기서부터 아 씨발 결론은 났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는 거야. 우리 우리 회장님이 우리 회장님이 저렇게까지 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정인용 회장도 없는데 개기면 죽는다. 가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아 태닝 조금 하시면 정, 아, 살도 좀 빼면 닮았. 아이고 <laughs> 열받아니 감사합니다.
그, 그 다음에 했었던 정인영 회장을 내보낸 다음에, 내보내면서 정주영 회장이 했었던 이 말이 또 유명한 말인데 요새 언급이 안 되는 말이죠. 아직 해보지 않아서 모르는 부분은 배우면 하면, 배우며 하면 되고 길이 없으면 만들면 돼. 사막이 뜨겁다고 하지만 밤에는 서늘하고 일하는 사람들은 낮에는 에어컨 켜놓고 대, 에, 에, 어, 뭐 에어컨 켜놓은 데서 재우고 밤에 불, 불 켜놓고 일하면 되잖아. 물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차로 길어오면 되고 어차피 건설 장비는 임대해서 쓰는 거니까 문제 없어. 지금 자금도 현대신용 가지고 빌려서 하면 돼. 존나 단순한 말인데 <laughs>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말이야. 음. 현대양행이 지금의 두산중공업 연결 연결 연결돼서. 아, 정말 단순한 말이야. 아까 유조선 얘기도 그렇고 물 구하는 거 문제도 단순한데 그래 해보자. 그러고 나서요. 그러고 나서 정주영 회장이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거는 입찰, 입찰이 중동, 중동 입찰이 그, 거기에 이거죠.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이나 이런 데하고 같이 입찰이 되는데 우리가 터무니없는 가격을 써낸다라고 세, 저쪽은 생각하는 가격을 써낸 거예요. 응? 입찰 가격을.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의 생각엔 이거는 공기를 단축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일, 이 뭐야, 일 년에 누, 비가 와서 공사가 중단되는 일이 없으니까 공기를 최대한 단축할 수 있다, 이거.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현대건설이 수주를 받았을 때, 야, 정 회장 저거 저렇게 수주 받으면 저거를 어떻게 해? 저거, 저거 현대 저거 손해보고 뻗은, 뻗는다. 쟤네들 공사 중간에 이제 돈, 경사, 공사 못하고 뻗을 때 그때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들어가자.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걸 할 때 현대건설이 택도 없는 입찰을 썼을 때, 그랬을 때 그거 뭐예요? 그, 아, 이거 니네 못 믿겠는데 하는데 그, 그걸 어떻게 한 거예요? 우리나라 은행들이, 야, 이거 현대가 공사를 제대로 못하면 대한민국 은행들이 보증을, 이렇게 공사 이행 보증을 서준 거야. 여러분, 외환보유고 삼천만 불밖에 없었던 상황이라 현대가 망하면 대한민국도 같이 망하고 그냥 이 나라가 아이엠에프 가고 그냥 끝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박정희와 정주영은 이대로 말라 죽느니 올인러시를 하자 한 거예요. 올인러시를. 모든 걸 다 건 거야. 있는 거 탈탈 다 건 거야.
그래서, 그래서 딴 나라들이 <laughs> 되겠냐 이게? 이 가격에? 그랬는데 <laughs> 그랬는데 온갖 온갖 골, 골 때리는 거를 다 한 거지. 야 어떻게 그러니까 야 이거 바지선 만들어서 <laughs> 바지선 만들어서 한국에서 만들어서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끌고 와 뭐 이런 거서부터 시작해서. 응? 네. 그래서 비가 안 오니까 공기를 단축할 수 있고 자재하고 이런 게 하면 한국에서 만들어서 바지선으로 그냥 우리 뗏목이죠. 쉽게 생각하면 바지선으로 띨띨띨띨해서 중동까지 구조물을 끌고 갈 생각을 누가 하냐고. 하면 돼. 그리고 정주영 회장이 이렇게 할 때 자기가 해보니까 경부고속도로도 그렇고 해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딴 나라, 딴 세계, 딴 나라 사람들하고 비교도 안 될 만큼 성실하다. 근면하고 성실해서 이 근면하고 성실하다는 게 요즘은 이제 사람을 갈아 넣는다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저 때는 우리는 딴 데는 이렇게 사람을 갈아 넣으면 퍼, 퍼져버리지만 우리는 갈아 넣는데도 버텨 뭐 이런 거지. 요즘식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는 적응력이 강하고 근면하다. 한마디로 나는 니들을 갈아 넣겠어 이 새끼들아. <laughs> 그리고 우리가 살자. 근데 절박한 거야 상황이. 올인러시잖아. 자, 그래서 있잖아요. 이거를 하는데 중동 각국이 지도자들이 뭐야? 이거 중동도 공사를 해봤거든. 공사를 해봤는데 공사 속도 너무 느리고 그러면 그 나라의 이제 그, 그 사람들은 그거죠. 딴 나라 유럽이나 이런 여기는 물도 없고 여기는 너무 더우니까요. 공사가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는데 건물 올라가는 속도가 한국 현대건설이 와가지고 현대 이거 하는데 속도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중국 왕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눈 이렇게 눈이 이렇게 획, 우리가 이때까지 봐왔던 거랑 다른데 <laughs> 눈이 횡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드디어 해내네. 완공을 해내고 원더풀이 쏟아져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중동공의 이거는 여기는 한국 회사들이 현대건설이 현대건설뿐만 아니라 한국 회사들이 건설은 세계 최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중동에서는. 딴 데서는 모르겠으나 딴 데에서는 기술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그러겠지만 중동에 적응한 건설사, 한국 건설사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안 했던, 서양인들도 안 하고 누구도 안 했던 거에 그냥 이거를 뚫어낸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라는 얘기가 그 다음 얘기가 여러분, 여기가, 여기가 눈물이 나는 얘기야. 아, 한국 경제가 그래서, 어, 외환보유고가 삼천만 달러였고 석유도 제대로 못 사오는 상태였다고 했는데, 그래서 석유도 제대로 못, 못 사오니까 경제가 다 공장들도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죠. 외환보유고가 삼천만 달러밖에 없는데 천구백칠십오 년에 중동 진출 첫 해에 현대건설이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얼마를 송금했을 것 같아요? 현대건설이 대한민국에 얼마를 송금을 했냐면 외환보유고가 삼천만 달러밖에 없는데 중동 진출 첫 해에 얼마를 송금해 왔을까? 여러분 빨리 채팅창에서 외, 대한민국 외환, 외환보유고가 삼천만 밖에, 삼천만 달러밖에 없는데 중동에서 송금해온 돈이 얼마였을까? 일억 삼천만 달러예요. 일억 삼천만 달러. 그 다음에 칠십육 년이 여러분 드라마틱합니다. 칠십육 년에 구억 삼천만 달러예요. 칠십육 년에 구억 삼천만 달러. 당시 대한민국 예산의 삼분의 일. 이렇게 대한민국이요. 이렇게 대한민국이 국가 부도의 위기를 넘기고 자동차, 조선, 반도체, 고급가전, 철강, 중화학 제품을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만듭니다. 나라 살린 거죠. 지금도 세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고요. 우리나라 무역 적자 기록하고 있고요. 물가 올라가고 있고 뭐 환율이 다 기타 등등 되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에 뭐예, 뭐예요 여러분? 방산, 방산, 원전 이런 수, 수출길이 사십 조짜리 두 개가 터지고 있죠. 팔십 조, 팔십 조가 터졌어요. 그리고 어, 네옴시티 이런 거에 우리나라 건설업체들 들어갈 예정이죠. 어. 빈살만 왔고요. 사우디나 이런 데가 우리를 어떤 파트너로 보고 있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자, 우리 대한민국 있잖아요. 전 세계에 또 한번 보여줘야 될 때가 있어요. 된, 된 거예요. 우리 아직 안 죽었어.
이런 정주영과 이런 박정희를 부패한 정치인과 부패한 독재자와 부, 음? 정경유착의 화신으로 서술하고 있는 좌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인간들일까요? 자, 우리가 역, 도, 대, 우리가 공부해야 될 역사가 독립운동이 아니야. <laughs> 우리나라가 공부해야 될 대한민국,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사를 공부해야 되고, 우리의 지금을 만든 위대함을 공부를 해야 돼요. 이상한 트집 잡아서 캔슬링 한다고 하죠. 지워버린다. 그런 거 하지 말고.